자, 다음 문제 봅니다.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ax 절대값이 있고요. Y는 ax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다음과 같을 때 a 값을 구하라. 자, 일단 범위를 나눠야 되면 우리가 y는 범위를 나눌 게 아니라 y는 그냥 x제곱 마이너스 ax 그래프를 그리란 얘기인데, 너는 지금 x로 묶어버리면 x 마이너스 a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a가 양수라고 했네요. 그럼 일단 0을 지나갈 거고 a란 놈을 이렇게 지나가는 2차 함수가 된다는 거, 2차 함수 지금 그래프 아래로 볼록이죠? x제곱에서 양수니까. 그럼 그래프가, 아이고, 그래프가 뭐 이렇게 왔다가 뭐 이렇게 그려지겠죠? 됐니? 이게 x축, y축일 때. 자, 그런데 절대값을 여기다 씌워버리면, 절대값을 씌우면 0보다 아래쪽에 있는 놈을 이렇게 대칭시켜야 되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 갔어요? 자, 그래서 대칭시킨 요 그래프가 지금 누가 될 거냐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가 될 거고, 저 대칭 안 시킨 너는 그냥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axd가 된다는 얘기겠죠? 자, y는 ax라는 직선이 또 나타났는데 y는 ax라는 놈이면 0,0을 지나갈 거고 그래프가 뭐 이렇게 그려지게 될 거라고. 됐죠? 그럼 만나는 점이 여기서 하나 또 생겨버렸네. 이게 y는 ax니까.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파란색이랑 이 주황색, 까만색으로 둘러싸져 있는 부분의 넓이는 어딜 구하라는 얘기냐면 요 부분을 구하라는 얘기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주황색이랑 얘가 그래프를 지금 정확하게 안 그렸더니 주황색이 만약에 뭐 어떤 모습이냐, 주황색이 지금 이렇게 대칭됐고 지금 직선이 여기서 지금 시작이 돼서 그려졌는데 직선이 뭐 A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날아가서 어떤 범위도 지금 겹칠 수 있다는 얘기냐면 요 범위도 지금 생겨날 수 있다는 얘기겠죠. 요 범위. 요 범위에 지금 조그맣게 그렸는데 겹칠 수 있다는 얘기야. 자, 그럼 여기서 교점이 생기는지 안 생기는지 알아보려면 우리는 뭘 해봐야 되냐면 첫 번째 y는 ax랑 누가 만남이 있는지 알아봐야 되냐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랑 교점을 알아봐야 되겠죠. 자, 그럼 이거는 ax랑 누가 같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가 같은 거고요. 봤더니 얘랑 얘랑 약분돼서 이거 만족하는 x는 0밖에 안 나오지. 그럼 얘는 0에서밖에 지금 뭐가 안 나온다. 교점이 안 나온다는 얘기고 다른 데서 만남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있을 수 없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죠? 자, 그럼 두 번째 만나는 교점 y는 ax랑 요 점의 x값을 또 찾아야 되니까 y는 x제곱 마이너스 ax하고도 교점을 알아봐야 되겠죠? 그럼 x제곱에 마이너스 a, 아이고, ax는 x제곱 마이너스 ax가 될 거고요. 자, x제곱 넘어가면 마이너스 2ax가 0. 그럼 너를 x로 묶었더니 x 마이너스 2a equal 0 돼버렸네. 자, 따라서 x는 0에서 만나고 2a에서 만난다. 자, 0에서는 당연히 만날 거고요. 그럼 요놈의 요 만나는 점 x가 지금 2a란 얘기겠죠? 요즘 2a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다고. 그럼 적분 구간이 지금 어떻게 나뉘었냐면 얘는 요 부분도 지금 적분 구간이 나뉜 거죠? 요 부분. 그럼 얘는 두 가지 형태로 따로따로 구해야 됩니다. 어떤 부분을 따로 구해야 되냐면 이거 지우고 어떤 범위랑 어떤 범위랑 나눠져 있다. 지금 요 범위랑 요 범위랑 지금 여기 있는 범위가 지금 따로따로 돼 있는 거 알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 요거를 좀 옆으로 이동하고, 자, 이동해서 이제 마무리를 해보면 integral 0부터 어디까지는 0부터 a까지는 누구랑 ax에서 누구를 빼야 되니? 그치, 요 주황색을 빼야 되죠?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의 dx 너를 구하란 얘기고, 더하기 integral a에서부터 2a까지는 ax가 위에 있고 빼기 너는 x제곱 마이너스 ax의 dx 이렇게 돼야 될 거고, 요거 좀 잘못 색칠했네. 어디를 잘못 색칠했냐면 요 부분은 아니죠. 됐니? 둘러싸져 있는 부분의 넓이만 구하라고 했으니까. 자, 그럼 너 이제 마무리 합시다. 그럼 얘는 마무리 하란 얘기는 이거 적분하란 얘기니까 계산해서 적분할게요. integral 0부터 a까지 ax 빼기 마이너스니까 없어졌고 x제곱의 dx일 거고 플러스 integral a서부터 2a까지 너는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2ax의 dx 얘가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죠? 자, 그럼 앞에 거 적분하면 3분의 1에 X 세제곱에 0부터 a까지일 거고 플러스 너는 마이너스 3분의 1 x 세제곱 플러스 ax의 제곱에 a부터 2a까지 이렇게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습니다. 계속 마무리를 하면 는 a 3분의 1 얼마야? A의 세제곱 플러스 너 계산하면 2a의 세제곱 맞나요? 이거 쓸게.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이니까 8a의 세제곱이 될 거고 플러스 2a의 제곱이니까 4a의 세제곱에서 누구 빼야 되니? A 들어간 마이너스 3분의 1 a 세제곱에 플러스 a에 너 빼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마무리합니다. 그럼 없어지는 것들이 뭐뭐 있나 보자. 세제곱, a가 다 세제곱이구나. 그럼 세제곱이면 3, 3, 3, 3, 3, 3분의 마이너스 4a 세제곱 플러스, 아이고 복잡하게 돼 있네. 자, 그래서 요 놈을 계산하면 지금 얼마 나오냐면 a의 세제곱이 나오는데 요 a의 세제곱이 지금 얼마 나왔대? 도형의 넓이고 얘가 지금 8분의 27 나왔다는 얘기죠? 되니? 따라서 8분의 27은 2분의 3의 세제곱이니까 a는 2분의 3이 된다는 거 알아낼 수 있겠네요. 됐죠?